연진이가 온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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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그리고 저쪽이야. 우리 사갖고 들어올 수가 없대.
응. 이걸로 아, 그지? 콜라 마시고 싶다.
응.
우리 그거 두 개, 두 박스 사놓고 한 달에 다 먹어. 오빠도 그렇고 나도 나 트래블 없는 사람이.
있대. 나 있어. 트래블 월렛 있는 사람들 유로 충전해놨어?
네.
ATBUS.
내 핸드폰.
재밌다.
안녕하세요.
비 오는데?
이상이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누구랑 했어?
시간 안 맞아가지고 나 이렇게 이상. 아, 야,
귀여워.
생긴 남자가 없냐?
없다니까. 저희는 지금 중앙시장에 가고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얘들아. 뭐래? 와, 가죽, 근데 여기 가죽밖에 안 파는데? 이게 훨씬 좋아 보이지 않아요?
진짜. 1kg에
Seafood 파스타도 맛있대요.
아닌가?
트러플 오믈렛 맛있을 것 같아요.
Fruit drinks가 그런 콜라, 사이다 이런 거 같아.
그 통합으로.
I bring you the plate and now it's coming the steak.
오케이.
뭐라고 하는지 알고 yes 했어?
근데 스테이크는 들었어.
너무 맛있어요.
보다 안심을 더 좋아해.
너무 맛있다.
소스 찍어 먹어봐. 내가 고기에 소금 쳐줬어.
너무 맛있다.
아, 우리 어제 본 거야?
응. 난 레몬 딸기.
아, 야, 잠깐만 기다려. 밝기 조절 좀. 너무
미켈란젤로 언덕에 가고
지나서? 지났잖아. 근데 미끄러지면 넘어지는 거고 그러면 못 가는 거야. 난 어쩔 수 없어. 난 어쩔 수 없어, 씨. 이 새끼 체력 좋은 것 봐. 나 진짜 없어.
야, 우리 진짜 다 갔는데.
비주얼.
야, 우리 여기서 속도 줄여야 될 것 같아.
이걸로 할까? 네. 이거랑.
야야, 절로 가봐.
안해, 안해, 안해.
저쪽 가봐. 야.
우와, 이거 찍어야 돼.
야야, 들었다 놨다 해. 시작. 폼에 하나 더. 하나 더. 폼에 넣어.
아, thank you. 아, 비싸, 비싸.
어, thank you. 팩 money?
How much?
15 cents.
몇백 원?
아.
오케이. 집 가는 중.
재현이는 진짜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장난 장난 조크 조크.
2, 1, 1.
웃어볼게.
어, 2A인가? 아, 됐다.
땡겨야 돼. 땡겨야 돼.
땡기면 해준다고요?
아이고, 여기 개판이네.
와, 야. 씨. 연장의 얼굴을.
아니, 왜 안 돼?
개새끼. 손 떨리는데?
괜찮아, 괜찮아.
잘해, 잘해. 잘한다. 잘 잘리.
와우,
잘해. 뭔가 진짜.
지금
빨리 더 빨리.
딸기.
시시.
외면이 된장찌개, 외면이 된장찌개, 외면이 된장찌개. 우리가 만든 거, 우리가 만든 사람.
유나, 유나, 유나. Jaeeun 셋.
네, 네, 네. 인정돼?
재은 재은 하나.
제 유나 하나.
유나. 재은 넷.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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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유나 셋.
유나, 유나, 유나. 준 셋. 연진이라 했어.
지윤이라 했어. 너 지윤이 여기 없어.
죽었어.
빠져.
할 수 있지, 은정아.
시, 시, 시작.
괜찮아, 은정아. 치면 되지.
너네는 여기.